사람은 집 같고 밭 같으며 영혼과 육체가 있다. 사람의 육체는 죽일 수 있으나 그 영혼은 하나님 외 그 누구도 죽일 수 없다. 육체가 잠들면 영혼은 먼 곳에 가서 보고 듣고 놀다가 다시 자는 육체로 돌아오기도 한다. 하나님이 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그 안에 생기를 넣음으로 생명이 되었다. 생기가 육체에서 떠나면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다. 하나님의 아들들이 육체가 되므로 하나님이 사람에게서 떠나가셨다. 로마서 팔 장에 본 바 영의 생각은 생명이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하셨고, 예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하시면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하셨다. 우리가 성경에서 본 바 이 우주 공간에는 하나님과 마귀가 있고 사람과 피조물들이 있다. 사람 안에는 영혼이 있으나 다른 동물들에게는 육체뿐이며 영혼은 없다. 해서 사람에게는 사는 것과 죽는 것도 두 번 있는 것이다. 사람은 집 같아서 그 안에 하나님의 성신이 들어갈 수도 있고 마귀신이 들어갈 수도 있다. 한데 어떤 신이 들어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행동이 달라진다. 해서 다시 나라는 말이 있게 된 것이다. 기록된 바 태초의 말씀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신이며 하나님의 씨이고 마귀는 사망의 권세자로서 그 말은 생명을 죽이는 독이다. 아담 범죄 이후 모든 사람은 범죄자 아담의 유전자로 난 죄인들이다. 해서 누구나 다 다시 나야 한다. 하나님의 씨로 다시 나야 한다. 신천지는 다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이다. 확인하면 알 것이다.